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이월 십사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어, 이천오백구십일 점 영오 포인트 영 점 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물가 관세 리스크를 소화하면서 기관이 삼천육백사십삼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삼천이백칠억 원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오십육 점 삼이 포인트 영 점 구사 퍼센트, 외국인이 천구백칠십억, 기관이 백이십구억, 특히 외국인의 순매수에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며 물가 우려를 자극할 수 있었음에도 시장 충격은 없었습니다. 시장은 오히려 연준이 중점을 두고 있는 피씨이 물가지수를, 어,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세부 항목들이 하락 안정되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피씨이 생산자 물가지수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사십삼 점 오공 원 영 점 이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가 상호 관세 유예하면서 글로벌 달러화 약세 등의 원달러 환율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특징주를 살펴보면 반도체 종목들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K-on device 에이아이 반도체에 일조 투자 소식이 나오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씨엠텍, 대덕전자, 가온칩스, 로체시스템즈, 주성엔지니어링, 원익아이피에스 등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정부가 국내 페리스, 어, 페립스는 반도체 설계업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파운드리는 반도체 위탁 생산을 얘기합니다. 이 국내 페리스와 파운드리 반도체 수요 기업들이 드림팀을 결성해서 K-on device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든다고 전해졌습니다. 단단한 반도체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정부가 일조 원을 지원해서 토종 에이아이 반도체를 만드는 관련 사업을 진행할 예정으로 산자부는 K-on device 에이아이 반도체 가칭을 잡은, 가칭, 가칭으로 쓰고 있는데요. 가칭 K-on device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을 아, 이번 주까지 기업들의 수요를 받아 이달 대표 기업 후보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후 삼, 사월에는 후보 기업을 주도로 팀을 구성하고 오월에는 민간 대표 기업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특히 정부는 on-device 에이아이 반도체가 단순히 설계 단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제품에 들어가 사업화가 가능하도록 한다는 방침이므로 국내 파운드리에서 생산을 권고했고 업계 안팎에서는 삼성전자가 위탁 생산을 맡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가 여야가, 정부와 여야가 참여하는 국정협의회에서 이월 이십일 열릴 예정인 가운데 반도체 특별법의 주 오십이 시간 외 적용 특례 조항 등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산업동, 산업, 산자부 장관이 반도체 특별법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면서 오십이 시간 외에 대해서도 융통성 있는 제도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절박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일 뉴욕 증시는 트럼프 상호 관세 즉각 시행 보류 등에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지수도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한 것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이 고성능 컴퓨팅 솔루션 개발 기업 휴렛 패커드가 이 엔터프라이즈가, 아, 휴렛 패커드 엔터프라이즈가 엔비디아 블랙웰 칩을 사용한 솔루션을 첫 출하한 소식이 전해졌고, 그러면서 엔비디아가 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암은 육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고, 메타 플랫폼을 첫 번째 고객으로 확보한 후 올해 자체 칩을 추-, 자체 칩을 출시할 계획이라는 소식에 암은 풀, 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인텔은 정부 지원 기대감에 에, 사거래일째 상승하면서 칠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씨엑스엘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종목도 강세를 보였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씨엑스엘 메모리 양산 임박 소식이 나오면서 코리아써키트, 티엘비, 네오셈, 오키슨전자, 파두, 코리타스 반도체 등 씨엑스엘, 에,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코리아써키트는 또 십, 열 개, 십 개 분기 만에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고, 오키스전자는, 어, 지난해 실적 개선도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넥스트 에이치비엠, 어, 고대역폭 메모리 다음으로 꼽고 있는 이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 씨엘엑스엘 메모리 양산에 나설 예정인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해 일 분기 말부터 씨엠엠 디디알 파이브 양산에 돌입할 전망입니다. 씨엠엠 디디알 파이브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만든 씨엑스엘 기반 디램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메인 씨엑스엘 메모리이며 디디알 파이브를 탑재한 기본 제품입니다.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제품의 고객사 인증을 진행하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텔, 에이엠디와 같은 씨피유 업체와 협력해 최종적으로는 데이터 센터 기업들의 제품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인증 작업을 진행 중인 고객사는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빅테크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씨엘엑스엘 메모리 양산 준비를 마쳤다며 국립전파연구원이 지난 십 일 삼성전자가 신청한 씨엑스엘 기반 디램 씨엠엠디의 적합성 평가를 거쳐 적합 등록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전파 인증은 이 전파 환경과 방송통신망 등에 위해를 줄 수 있는 기자재를 시험해 인증하는 적합성 평가로 통상 인증을 받으며 시장 유통이 임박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원전 종목들이 오늘 상승했는데요. 미국의 빅테크가 에이아이 경쟁의 원전 필요 인식과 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원자력 추진선 모델을 공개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우진엔텍, 비에이치아이, 한전기술, 오르비텍 등 원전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한편 한전기술은 수익성 확대 지속 전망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구글의 글로벌 에너지 시장 개발 책임자인, 어, 캐롤라인 골드린이 어, 뉴욕에서 열린 한 컨퍼런스에서 중국과 에이아이 경쟁을 벌이는 가운데 우리는 전력 수급의 위기에 처해 있다라며 단기적으로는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시스템의 용량이 충분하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원자력이 포트폴리오의 일부가 될 것이라는 점을 인식했다고 밝혔고, 한편 아마존은 작년 시월 에스엠알에 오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콘플루언트 에너지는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전력 구매 계약으로 펜실베니아주 해리스버그 인근 쓰리마일 아일랜드의 원자로를 재가동할, 재가동할 계획이라고 또 발표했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미국 휴스턴 아시아 소시어티 텍사스 센터에서 열린 휴스턴 해양 원자력 서밋에서 원자력 추진 컨테이너선 설계 모델을 최초로 공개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국제 규정 마련을 위해서 주요 선급뿐 아니라 국제 기-, 구-, 규제기관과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면서 욕상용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 원자로 제작 사업을 시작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해상 원자력 사업 모델 개발을, 아, 완료할 것이라고, 어, 그린에너지 연구랩 상무 박사민 상무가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사 세대 공개 전망에 아이폰 관련 종목들이 반등이 있었습니다. 인터플렉스, 슈피겐 코리아, 영풍, 삼성전기, 덕산네오룩스 등 아이폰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팀쿡 애플 최고경영자 씨이오가 새로운 구성, 가족 구성원을 만날 준비를 하라면서 십사 일 현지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이라고 밝혔고 해시태그로 애플 런치를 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시장에서는 그가 언급한 제품이 아이폰 에스이 포를 가리키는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블룸버그는 새로운 중저가 아이폰 출시가 임박했다면서 쿡 씨이오가 자세한 내용을 말하지 않았지만 현재 애플 매장에는, 어, 이전 아이폰 에스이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 이는 새 기기가 출시된다는 신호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기존 아이폰 에스이 가격이 사백이십구 달러로 작년에 출시된 아이폰 십육 기본형 칠백구십구 달러보다 싸지만 아이폰 에스이 새 모델은 부품 및 기능 업그레이드도 가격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폰 에스이에는 애플 에이아이 시스템인 애플 인텔리전스가 지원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에이아이 구동을 위해 아이폰 십육과 같은 최신 에이아이, 어, 십팔, 에, 에이아이 십팔 칩을 탑재할 것이라는 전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력 설비 전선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요. 초고압 변압기에 대한 미국 관세 부과 우려에 하락을 했습니다. 일진전기, 엘에스, 엘에스, 엘에스일렉트릭, 에이치엔엘렉트릭, 제일엘렉트릭, 제룡전기 등 전력설비 전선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정부 일부 언론에 따르면 트럼프발 관세 폭탄 우려가 전 산업 분야로 퍼지고 있는데 국내 주요 전력기기 업체도 긴장의 끈을 놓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시장에서 수출한 초고압 변압기에 뒤늦게 고율 관세가 부과될 경우 큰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트럼프 일기 당시 최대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변압기에 고율 딴 반덤핑을 확정했던 만큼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움직임에 업계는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고 불확실한 관세 부과 방식과 높은 세율이 경쟁력을 저해할 수 있어서 정부 차원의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국내 전력기기 회사가 미국에 수출한 초고압 변압기에 대한 반덤핑 관세율이 오는 사월 최종 결정될 예정이고 이번 관세 부과 대상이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이에 수출된 물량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관세율이 오에서 십 퍼센트 수준에서 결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과거 한국산 변압기에 최대 육십 점 팔 퍼센트까지 관세가 부과된 사례가 있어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종목도 하락을 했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종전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에 반영이 분석됐다면서 하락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에스와이스틸텍, 대동기어, 에스지, 대모, 티와이디 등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기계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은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에 대해서 종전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이 반영됐다며 투자의견을 매수에서 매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은 현재 국내 건설기계 업체의 주가 수익률은 세계 최고 수준이고 종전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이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최대 손실 지역은 현재 러시아 점령지인데 만약 러시아가 이를 가져가면 우크라이나 재건 규모는 기존 추정치보다 절반 이하로 감소한다면서 러시아가 중국과 점령지를 재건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우크라이나는 글로벌 투자 개발형 사업을 이용하거나 원조를 받아야 하겠지만 전쟁 이전 우크라이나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약 천오백억 달러에 불과해서 과연 모든 원조를 받을 수 있을지도 의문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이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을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 아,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이번 주 한 주간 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평안한 시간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